거룩하신 하나님, 어둠이 물러가고 새날이 밝아올 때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 신선한 호흡으로 새날을 시작할 때마다 창조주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숨결을 느끼곤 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태양이 떠오르게 하시고 우리의 피곤한 육신을 깨끗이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우리 모든 피조물들이 오늘도 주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벽 미명을 주님 앞에서 보낼 수 있게 하시는 주님, 우리의 얼굴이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열려있게 하셔서 오늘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말씀 앞에서 뜨거움을 느끼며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우리 가족들과 사랑을 누리게 하시고 일하는 곳에서 동료들과 즐거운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만난 성도들과는 믿음을 함께 세우며 소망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일생일벗을 찾는 소원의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이 귀한 은혜의 복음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꼭 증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혼돈과 어둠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곧 복음의 빛을 들고 한 영혼을 찾아 나서기를 원하오니 그 한 영혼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함께 그 나라의 질서 안으로 들어가는 아름다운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와 함께 예배하는 꿈, 함께 찬송하는 꿈, 함께 손을 맞잡고 기도하는 꿈을 꾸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할 용기를 주시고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일생일벗 전도를 통해 많은 이들이 구원의 문으로 들어오게 하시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 참 생명을 얻는 역사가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제 수요 찬양 예배를 통하여 많은 은혜를 나눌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처음 교회의 문을 넘은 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 영혼을 기쁘게 맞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찾는 구도의 마음을 주시고 생명을 얻고자 하는 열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함께 은혜를 나눈 우리 대학부, 청년부 그리고 청년 플러스의 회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젊은 시절 시간을 헛된 곳에 사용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예배하는 자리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며 찬양하게 하는 우리의 젊은이들을 귀하게 보아 주시옵소서. 이들이 자신의 삶과 미래를 놓고 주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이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풍성함을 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배필을 감탄과 경이로움으로 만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명령하신 둘이 한 몸을 이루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과 내일도 본회퍼 뮤지컬이 우리 소망교회 선교관에서 열리게 됩니다. 뮤지컬을 준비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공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경건한 영성으로 주님께 바치듯 올려드릴 때 공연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감명을 받게 하시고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신앙의 모습을 보여준 본회퍼의 삶을 통해 우리를 돌아보며 그 진리를 향한 구도의 길에 우리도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님의 긍휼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아픈 심신의 위로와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치료의 과정 가운데 낙심치 않고 소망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며 가족들에게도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질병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고난 중에 받은 은혜를 간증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유도분만으로 아기를 출산하는 산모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의료 여건으로 인해 예정보다 한 주 앞당겨 출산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출산의 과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생명이 태어나게 하시고 산모와 아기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대동맥류 수술 이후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 차례 재수술을 하면서도 몸도 많이 상하고 마음도 더욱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속히 모든 기관이 정상적인 기능을 회복하게 하시고 쇠약해진 몸의 기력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령의 수술을 받고 힘겨워하는 성도님을 바라보며 애타게 기도하는 아내 권사님의 기도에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건강하게 회복하여 부부와 함께 노년의 아름다운 인생을 이어갈 수 있도록, 또 신앙의 삶을 이어갈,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진리의 말씀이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소리들로 인해 혼란한 저희의 영혼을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깨어진 심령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이 장 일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이 장 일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을 오늘 먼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먼저 우리가 봉독, 함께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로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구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바니 자손이 육백사십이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삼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천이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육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오십육 명이요 아딘 자손이 사백오십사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삼 명이요 요라 자손이 백십이 명이요 하숨 자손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깃발 자손이 구십오 명이요.
우선 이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또 후에 또 이어서 나머지 부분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이 일 장의 주, 주된 내용입니다. 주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었던 것은 하나님의 작품이다. 이것이 이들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고레스 왕은 자기의 나름대로의 정책을 편 것인데 그 마음의 정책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셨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이 말씀 또 뒤에 부분들을 다 살펴보진 않았지만 그 앞부분에서 중요하게 다뤄지는 그 몇 가지가 한두 가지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 말씀을 간단히 드렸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출애굽의 이미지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거는 아, 또 다른 출애굽이구나라는 그런 감정을 아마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 조서를 통해서 그들이 물건을 내어주라, 그리고 자발적으로 물건을 내어주라 라고 하는 그런 조서가 있었고 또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라는 내용 속에서 또 다른 출애굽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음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하나의 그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는 바로 감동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한번 여러분께서 감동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 흥미로운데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아, 그리고 나서 바사왕이 모든 주변의 이웃 백성들에게 이제 너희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나누어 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는데요. 그런데 그것을 듣고는 그 주변 사람들이 기쁘게 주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동되었다는 말이죠. 그들의 마음이 감동되었다. 그리고 심지어 고레스의 마음도 감동이 되어서 우리가 어저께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함께 읽었습니다마는 여러 그릇들, 그 성전에서 가지고 왔던 그 많은 그릇들을 다시 내어주는 그런 내용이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흥미롭게도 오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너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고레스의 명령을 듣고는 마음이 감동된 자들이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감동, 감동, 감동이라는 그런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레스의 마음이 감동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는 이 명령에 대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 자손들이 감동을 받고 아, 올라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고, 또 물건들을 나눠주라라고 하는 말씀, 그 왕의 명령을 들은 백성들이, 주변 백성들이 또 감동을 받고 그것을 내어줬을 뿐만 아니라 고레스 역시 또 자신의 그 창고에 가져왔던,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가져왔던 그 성전에서 뺏어왔던 그 모든 그릇들을 돌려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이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내용은 이제 우리가 지난 어제 말씀이죠. 이 내용은 이제 그 모든 그릇들을 가져갔던 모든, 모든 그릇들을 이제 다시 내어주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어, 뭐 금접시, 은접시, 그 다음에 칼, 금대접, 또 은대접, 이런 또 뭐 그 밖의 그릇들, 이런 여러 그릇들의 숫자가 하나씩 이렇게 세워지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였다. 이렇게, 아, 이렇게 정해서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그릇들을 가져갔구나 하는 것도 알 수 있지만 당시의 그릇은 굉장히 귀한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요즘에 보는 그런 그릇과는 다른, 만들기도 어렵고 보관하기도 어렵고 가치가 있는 그릇인데, 이것도 또 성전에서 사용하던 그런 그릇들이니까 얼마나 귀한 그릇이겠습니까? 더군다나 금으로 은으로 이렇게 만들었던 그릇인데 얼마나 귀한 그릇이겠습니까? 이 그릇들을 다 이제 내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그릇을 내어주었다는 것은 그냥 물건을 내어주었다는 의미도 있지만 성전에서 사용될 수 있는 그릇을 내어줬으니까, 성전에서 사용되던 그릇을 내어줬으니까 성전 회복에 대한 하나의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전 회복이, 그러니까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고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다 회파되고 없지만 그 성전 안에 있었던 그릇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릇이 돌아오는 겁니다. 그릇을 하나님께서 감동시키셔서 이제 성전의 일부였던, 성전 예배의 일부였던 그릇이 먼저 돌아오면서 이제 보이지 않는 이제 예배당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성전이 만들어지고 또 채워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이제 스룹바벨과 또 돌아오는 모든 백성들이 해내야 될 또 다른 하나의 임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제 모든 여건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자, 돌아온 사람들, 앞서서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그들이 일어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음의 감동을 받고 돌아온 사람들의 그 숫자들 또 이름들이 거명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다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자, 바벨론 왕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손들 중에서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몇 중요한 인물들의 이름이 거명되고 있는데요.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예, 아, 이분들의 이, 어, 이름들이 이제 거명이 되고 있는데 아마도 저기 여기에 있는 열한 명의 이름인데요. 어, 이 똑같은 이름이 같은 명단이 스, 어, 느헤미야 칠 장 칠 절에 한번 다시 나옵니다. 근데 역, 그 느헤미야에서는 어, 열두 명의 이름으로 거명이 됩니다. 이 열두 족장의 어떤 의미를 담는 것이 같은데요. 이 본문에서는 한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어, 나하마니라고 하는 이름이 빠져 있는데 어쨌든 열한 명이지만 중요한 것은 중요한, 아, 인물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다 알 수는 없겠습니다. 어, 우선 스룹바벨이라는 이름은 잘 알 수 있는 이름이죠. 스룹바벨은 스알디엘의 아들이고 이제 처음으로 귀환할 때 아, 그 리더의 역할을 하면서 지도자의 역할을 하면서 돌아와서 이제 스룹바벨이 주도가 되어서 성전을 이제 짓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스룹바벨은 굉장히 중요한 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나오는 예수아라는 이름도 어느 정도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 예수아라는 이름은 역대상 육 장 십사 절 그리고 학개서 일 장 일 절을 이렇게 연결해서 살펴보게 되면 조금 더 분명해지고요. 또, 어, 그 우리 에스라서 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까지를 이렇게 조합해서 연결해 보면 분명한 그 역사적인 그 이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 특별히 역대상 육 장 십사 절을 보면 아사랴, 그 다음에 스라야, 그리고 여호사닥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거든요. 이 여호사닥이라는 이름은 요사닥이라는 이름으로도 이렇게 불려지곤 하는데, 어쨌든 아사랴와 스라야, 그 다음에 여호사닥 이렇게 누가 누구를 낳고 이렇게 하면서 스라야라고 하는 이름이 이제 거명이 됩니다. 근데 학개서를 보면 스라야의 또 아들 여호사닥 이런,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서 여, 아, 여, 여호사닥 그리고 여호수아라고 하는 예수아라는 이름이 또 거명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이름은 스라야의 손자 예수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스라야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아, 그 열왕기하 마지막 장이죠. 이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그, 어, 그때 그 쳐들어왔던 바벨론의 십이 대장이 이제 사로잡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제사장 스라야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스라야라는 사람은 대제사장이고요. 그런데 이 바벨론 왕이 하맛 땅, 하맛 땅 립나에서 대제사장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다 쳐 죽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라야, 대제사장 스라야는 바벨론으로 잡혀갈 때 죽임을 당했던 그런 대제사장입니다. 그런데 그 대제사장의 손자가 되는데 예수아가 살아있는 거죠. 그리고 그 손자가 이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던 대제사장이 죽임을 당했지만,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의 대를 다시 일으키셔서 예수아를 통해서 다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게 하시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한 대를 걸러갔지만 이제 대제사장으로 다시 세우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 또 예수아 이 두 이름은 한 사람은 성전을 이제 짓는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예수아는 대제사장으로서 성전의 기능을 새롭게 하고 또 확실하게 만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 다른 이름들이 있는데 여기 느헤미야라는 이름이 나옵니다만은 이 느헤미야라는 이름은 에스라 느헤미야의 이름과는 같은 이름이지만 다른 사람이겠죠. 왜냐하면 처음 이렇게 들어, 이렇게 돌아오는 스룹바벨과 함께 들어오는 인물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대략 역사적으로 한 오십 년 이후에 처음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팔십 년이 지난 다음에 에스라, 그리고 십삼 년이 지난 다음에 느헤미야가 오기 때문에 약 한 구십 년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느헤미야는 그 에스라 느헤미야의 느헤미야는 아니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같은 이름이지만 그 느헤미야가 또 지도적인 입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또 모르드개라는 이름이 아, 아 그때 모르드개가 여기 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 나오는 모르드개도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르드개와는 다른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는 아, 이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르드개는 지금 이 스룹바벨과 함께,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 전 한 육십여 년 전에 수산성에 살았던 사람이니까 한 육십 년의 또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모르드개 또 느헤미야라는 이름이 좀 다른, 같은 이름이지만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어, 뭐 다른 이름들도 있습니다만 또 스라야, 르엘라야와 르훔이라는 이름은, 어, 느헤미야서에서는 좀 다르게, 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사라, 아사랴, 라마샤, 느훔이라고도 있지만 학자들은 동일한 인물들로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적어도 열한 명, 열두 명의 중요한 인물들이 이제 중심이 되어서 어, 이 그 출애굽과 같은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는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고, 그 이름들은 기억할 만한 이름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마음의 감동을 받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마음의 감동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고, 그리고 그 마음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다 공평하게 n분의 일 똑같이 이렇게 되면은 일이 되질 않죠. 하나님의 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 또 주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역할이 큽니다. 그 일을 감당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일을 감당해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 똑같이 우리는 똑같이 우리 교회는 백 명이니까 백분의 일로, 이게 아니라 마음의 감동이 된 사람은 십분의 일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뭐 오분의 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되는 것이고 지도의 역사, 역할을 감당해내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역사를 이루시고 다양한 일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이곳에 보면 지금 열한 명, 열두 명의 이름이 거명됩니다. 이분들은 분명히 아마 굉장히 주도적인 헌신을 했을 사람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이름은 스룹바벨, 또 후에 예수아라는 이름들은 이제 나중에 알게 되고, 또 특별히 스룹바벨이 얼마나 고난 속에서 또 성전을 지어갔는지도 알게 되지만, 그 외에 숨겨져 있는 이 이름들도 역시 비슷한 특별한 헌신들이 있었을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이 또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자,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 이후의 내용은 이제 자손들의 숫자입니다. 이제 돌아온 사람들의 숫자인데요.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 이렇게 쭉 진행이 되면서 이십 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 보면 여기 나오는 내용들은 바로스 자손, 스바다 자손, 아라 자손 이렇게 되는데, 여기 있는 이름들은 다 사람의 이름입니다. 인명입니다. 그러니까 가족의 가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김씨 가족이 몇 명, 박씨 가족이 몇 명, 이씨 가문이 몇 명, 이런 의미겠습니다. 뭐 박씨 그러면 뭐 또 무슨 뭐 경주 김씨, 뭐 김씨 그러면 너무 크니까 경주 김씨, 뭐 김해 김씨 이런 의미라고도 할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해서 쭉 이름들을 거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쭉 이런 이름들을 쭉 합해 보면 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가 만 오천육백사 명 정도, 제가 다 합해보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만 오천육백사 명 정도 되는데, 어, 인원이 지금 왔다라는 그런 의미겠습니다. 근데 이십일 절부터 우리가 읽지 않았던 부분을 함께 또 한번 읽어보겠는데, 마지막 절까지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오십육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아스마 자손이 사십이 명이요, 기랴다임과 그비랴와 브에롯 자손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느보 자손이 오십이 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백오십육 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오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삼천육백삼십 명이었더라. 제가 이십 절까지를 끊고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를 나누어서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내용은 비슷해 보이는 이름 같지만 이것은 지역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지명이에요. 그러니까 앞서 있는 내용은 인명이고요. 그러니까 가문의 이름이고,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지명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스물한 개 마을, 그러니까 이것은 예루살렘 지역, 예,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지역 성읍들이죠. 합해보면 팔천오백사십 명 정도의 인원이 됩니다. 자, 베들레헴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의 자손들 중에서 돌아온 사람, 느도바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 중에서 돌아, 돌아온 사람, 이렇게 베델과 아이에서 돌아온 사람, 이렇게 지금 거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이름이 이제 거명이 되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표현이 됐을까요? 저는 참 이게 멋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아무런 이름 같지 않지만, 여러분 만약에 여기에 이름에 우리 이름이 있다, 뭐 김해 김씨 또는 뭐 경주 김씨든, 그러면 아, 우리, 우리도 들어갔구나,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빠졌어요. 그 이름이 하필이면, 아, 왜 하필이면 김해 김씨가 없지? 왜 하필이면 뭐 이렇게 없을까? 우리 김씨는 없네? 우리 박씨는 없네? 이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앞에 있는 많은 것들을 다 다루고는 있지만, 그런데 그 다음에는 지역으로 다루고 있어요. 지역, 아, 아, 어느 지역, 서울 지역에서 온 사람 몇 명, 또 저기 또 김천 지역에서 온 사람 몇 명, 광주 지역에서 온 사람 몇 명, 이런 의미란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런 이름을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아, 나도 포함되는구나. 우리도 포함되는구나. 우리, 우리, 우리 집안도 포함되는구나. 우리들도 아, 하나님의 그 귀한 그 돌아오는 역사 속에 우리 가문들도 함께 있었구나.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본문을 읽어 내려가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후손들 역시 용기를 얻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도 있구나. 나도 있구나. 라는 그런 의미겠죠.
저는 이 긴 이야기 또 족보들 같은 이런 그런 족보는 아니지만 이 이름들의 거명들이 되고 내일도 이제 이름들이 거명이 되는데, 저는 이 이름들을 읽어가면서 사실은 아, 이 이름들을 뺄까, 읽을 필요가 있나 한 생각도 드는데, 저는 이 이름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이름으로 한번 대입해서 읽었으면 좋겠다. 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대입해서 읽었으면 좋겠고, 아, 또 여러분이 태어난 지역으로 한번 대입해서 읽어봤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이것들이 생생하게 나의 것으로 다가올 것 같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예, 오늘 이 말씀들, 이름들을 쭉 읽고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이 감동하게 하셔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는 사람들, 이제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 새롭게 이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의 숫자를 거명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이 믿음으로, 우리 가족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믿음으로 함께 또 기도의 자리를 함께 나아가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